18번. 자, 이것은 AN은 가우스 X에 대한 그래프를 그려서 넓이를 구하라 라는 뜻입니다. 자, 따라서 이것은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. 자, 이거의 그래프는 우선 가우스 X의 그래프는 0일 때 0이죠. 그리고 1 이렇게 써 있으면 됩니다. 그리고 역시 이렇게 써 있겠네요. 그쵸? 가우스 X 그래프 주는 거, 그래프 그려주는 거 여러분 어렵지 않죠? 자, 이렇게 생겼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. 그쵸? 이렇게 생겼겠죠. 뭐 이렇게 생겼겠죠. 자, 그런데 이제 우리는 이것을 계산하려고 하는 겁니다. 즉, 우리가 구해주려고 하는 게 뭔지 써볼게요. A1은 integral 1부터 1 플러스 k까지 가우스 x의 dx를 계산해 주려고 하는 것이고, A2는 integral 2부터 2 플러스 k까지 가우스 x dx를 계산해 주려고 하는 겁니다. 써보면 어렵지 않아요. 자, 이것은 3부터 3 플러스 k까지 가우스 x dx입니다. 자, 이렇게 쓰는 거겠죠. 자, 그러면 이제 계산해 볼게요. 1부터 1 플러스 k까지. 그러면 1부터 1 플러스 k입니다. 그러면 이만큼의 넓이를 구하라는 뜻이에요. K가 0과 1 사이에 있으므로 k가 1을 넘어가지 않습니다. 자, 따라서 이만큼의 넓이는 이만큼의 길이가 1 플러스 k니까 1 플러스 k니까 가로의 길이가 k겠죠. 자, 따라서 이것은 k입니다. 그쵸? K겠죠? 자, 왜냐하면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요. 자, 그럼 두 번째 2부터 2 플러스 k까지입니다. 그러면 2부터 2 플러스 k, 즉 요만큼의 k겠죠. 따라서 요만큼의 영역의 넓이를 뜻하는 겁니다. 자, 따라서 이것은 가로의 길이가 몇일까요? K겠죠. 세로의 길이는 2입니다. 자, 따라서 이것은 2k겠죠. 그럼 같은 방법으로 계속해주면 여기선 3부터 3 플러스 k가 되므로 이렇게 3 플러스 k가 되겠죠. 3부터 그럼 넓이, 즉 적분은 넓이다. 그 의미를 얘기해주고자 하는 겁니다. 자, 따라서 요만큼이 k겠죠. 따라서 3k입니다. 자, 따라서 우리가 구해주려고 하는 건 k, 2k, 3k, 4k, 5k, 6k까지의 값이 3이 되는 k 값을 구하여라 라는 뜻입니다. 그러면 1 더하기 2 더하기 6까지란 뜻이죠. 그러면 k로 묶어주면 2분의 n의 n 플러스 1의 값이 3입니다. 따라서 3이죠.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k는 7분의 1이 됩니다. 따라서 답은 2번이 됩니다.